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한국순환자원유통지원센터에서 청춘순환 육 기로 활동 중인 김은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속한 팀인 WE:CYCLE에서 어떻게 분리배출을 해야 할지 올바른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릴레이캠 브이로그 방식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 그럼 함께 가볼까요? 네, 첫 번째로 비우고는 사실 다 마시긴 했는데 이렇게 내용물을 다 비워야 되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헹구고잖아요. 그래서 물을 넣고 이렇게 헹궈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라벨 떼고예요. 그래서 이렇게 라벨을 지금은 잘 안 떼어지지만 이렇게 떼주면 됩니다. 지금 저는 분리배출을 하러 왔는데요. 어, 이미 내용물을 다 비우고 헹구고 그리고 라벨까지 뗐기 때문에 바로 분리배출함에 분리배출하면 됩니다.